나는 새우깡이다. 누군가의 손끝에서 태어나 조용히 봉지 안에서 세상을 기다린다. 어둡고 좁은 공간이지만 나는 불평하지 않는다. 언젠가 누군가의 손이 나를 집어들 때 그건 내 삶의 이유가 완성되는 순간이니까. 하루에도 수천 번 누군가는 나를 아무렇지 않게 깨문다. 하지만 나는 그 순간이 두렵지 않다. 왜냐면 나의 마지막 소리는 언제나 바사삭이니까. 그 짧은 소리 속에 나는 내 존재를 전부 불태운다. 사라지지만 그 바삭함이 누군가의 웃음이 된다면 그걸로 충분하다. 누군가에게 나는 그냥 간식이지만 나에게는 그것이 인생의 끝이자 완성이다. 그래서 나는 오늘도 기다린다. 그 따뜻한 손길, 그리고 내 마지막 바사삭이 울려 퍼질 그 순간을. 사라지는 게 슬픈 게 아니라 누군가의 기억 속에 바삭하게 남는 것, 그게 나의 존재 이유다.